네, 반갑습니다. 장중료 시장점검입니다. 예, 코스피 지수 오늘 하락 마감했습니다. 예상보다는 조금 기세가 못했는데, 그래도 지금 하락 주기를 끝내는 시점, 1.5개월 정도의 상승과 하락, 이건 대략적인 수치입니다. 요걸 끝내고 나서 이제 다시 상승 주기라서, 그래서 그리고 거래량이 늘었다는 건 중소형주 위주로 굉장히 활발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고, 바닥권에서 거래가 활발하다는 것은 앞으로 상승을 예고하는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그럼 시장이 좋냐? 저는 길게 좋다기보다는 굳이 그려보면, 4월이 아주 좋고, 그리고 4월이 very good, 5월이 not bad, 그리고 6월이, 영어 쓰려니까 너무 힘드네. <laughs> 이게 초딩 영어인데, <laughs> 6월은 나쁘지 않을까. 그리고 이런 구조로 갔을 때 이 주기하고 또 맞아떨어집니다. 5월 중순까지 나쁘지 않다가 6월 말까지 나쁘고 이런 거. 그러면 이제 그거를 이제 하나 더 일단 틀은 그렇게 잡아놓고, 왜냐면 우리가 시장을 누구도 예측하지 못하기 때문에 기준을 잡기 위해서 요런 틀을 잡는 겁니다. 그러면 4월이 좋고 5월 중순까지 좋다. 그러면 어떻게 좋을 것이냐의 내용을 따져보면 거래대금이 늘고 거래량이 늘고 이런 부분은 확실하고, 그리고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이런 이제 반도체주들이 실적이 어마어마하게 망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걔네들 빼고 2007년처럼 2007년에 보면 포스코하고 현대중공업하고 이 양사의 시가총액이 삼성전자보다 컸습니다. 그래서 미래에셋 자산운용이 요 두 종목을 가지고 지수를 컨트롤 했었는데, 근데 이게 지금도 조금 비슷한 양상으로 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를 제외한 종목들이 이제 지수를 떠받치고 있고, 그 중에서 이제 포스코가 유독 부각이 되고 있는데, 이건 굴뚝 산업에서 2차전지 소재를 다루는 산업으로 이제 시장 인식이 전환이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포스코가 좋아지면서 앞으로 아직까지 좋아지지 않은 현대중공업이나 아니면 너무 망가졌던 증권이나 건설, 지금 올라올 종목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너지 가격이 떨어지면서 전기가스 쪽도 괜찮을 것 같고, 화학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등등. 그래서 전기전자를 제외한 나머지는 그럭저럭 괜찮을 것 같고, 그런데 금융, 보험 요쪽으로, 금융, 보험은 금리 인하, 적어도 금리 동결이니까, 그리고 전기전자는 실적, 근데 얘네들만 합쳐도 한 40%가 되니까, 그래서 지수가 뭐 시원하게 간다라기보다는 어느 정도 이제 완만한 상승, 2500선을 넘는 정도에서 추세를 돌리는 정도에서 만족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만 코스피는 그렇지만 코스닥은 지금 불이 붙었는데, 제가 아예 그냥 여기 선물에서 돈을 빼버렸습니다. <laughs> 왜 뺐냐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돈을 빼버렸습니다. 아예. 왜 뺐냐면 이건 다른 이유보다 개별 종목으로는 한계 온, 특히 에코프로비엠은 한계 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무너지지 않고 잘 버티고 있는데, 이게 시장이 지금 무너질 때가 아니다라는 점. 그러니까 에코프로비엠은 무너져서 마땅한데, 무너져야 마땅한데 코스피가 아직, 아니 코스닥이 아직 정점에 오지 않았다라는 부분을 감안하면 적어도 코스닥이 무너져야 같이 무너질 텐데, 60주선 돌파하고 이제 변동성 범위 상단까지 올라간다라고 봤을 때, 그런 걸 감안하면 아, 이 시장 때문에라도 좀 버티겠네? 근데 이런 식의 제가 고집을 부리면 또 매도를 해버릴 거고, 그러면 또 이게 그동안 기껏 한 몇백만 원 벌어놨던 거 손실 볼 수 있으니까 안 하는 게 낫겠다. 그래서 그냥 돈 빼버렸습니다. 돈을 빼고 이제 본다 보면 이제 지금 코스닥은 일찍이 없었던 아주 강세장이 펼쳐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 시기에는 많이 올랐지만 얼떨떨해서 못 먹었고, 그리고 손실 중이었다가 회복하는 정도, 그리고 그 뒤에는 많이 올랐으니까 못 들어가고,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코스닥에서 돈을 먹을 수 있는 시점이 그런 시기가 잘 없습니다. 2007년 같은 경우는 얼떨떨한 부분이고, 그러면 실질적으로 비교를 하면 이 당시 2008년 위기가 끝나고 2009년 4월, 제가 이때 아주 기억이 좋습니다. 이게 너무 흡족하게 수익이 났기 때문에 코스닥으로. 이 이후에 이런 좋은 장세도 있었지만 이런 시기에는 제가 딱히 못 먹었습니다. 물론 먹었다 해도 시장 수익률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누구나 다 그 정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그 정도였고, 좀 압도적으로 수익을 냈던 게 이 시기였습니다. 한 15개 정도 연달아 수익이 나면서 크게 도약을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 제가 2008년 금융위기를 얻어 맞으면서 투자금이 <clears throat> 1억 4천만 원에서 2천이 됐습니다. 이 당시에. 물론 이제 이 2천을 다 손실을 본 건 아니고 <laughs> 원룸 보증금도 내고 돈도 쓰고 이러다 보니까 그렇긴 한데, 어쨌든 이 많이 줄었던 게 요 시기를 거치면서 2천이 8천이 돼가지고, 그래서 다시 도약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마련을 하게 됐습니다. 이때. 사실 4배, 액수로 치면 많지 않지만 4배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크지 않았나 싶고, 지금까지 주식 투자를 할 수 있는 어떤 근간이 된 수익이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그때랑 굉장히 비슷한 지금 분위기다. 그래서 코스닥이 그리고 막 들어가려고 보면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제놀루션을 보면 아직 많이 안 올랐습니다. 예. 아직 많이 안 올랐고 또 이런 그나마 이제 체력이 되는 종목들은 무상증자 발표도 해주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직 많이 안 올랐고, 그리고 최근에 기세가 좋은 상보도 보면 단기간에 이렇게 오르고 있는데 조정받으면 또 괜찮을 것 같고 바닥에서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왜냐하면 상보 같은 경우는 중국 법인 매각하면서 현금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 현금을 가지고 잘만 투자를 하면 굉장히 또 한 번 도약을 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이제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지하 단칸방에 살아도, 예, 저는 예전에 이 지하 단칸방에 한 달 살아봤는데 <laughs> 도저히 안 돼가지고, 그때 밖에 그때도 제가 항상 바빴습니다. 저는 계속 바쁜데 지하 단칸방에 한 달 살 때 어떻게 했냐면 하다 보니까 그냥 인식도 없이 한 3일이 지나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불 안 개고 막 다니고 이랬었는데 <laughs> 이불 들춰보니까 안에 곰팡이가 이렇게 막 펴 있어가지고 아이고 도저히 안 되겠다 해서 그때 옮긴 기억이 나는데, 어쨌든 이런 데 있더라도 우리가 희망이라는 게 있다면 살아있는 삶입니다. 근데 내가 돈이 부족하지 않지만 이제 더 이상 인생에 재미가 없고 앞으로 희망 같은 게 없다. 그럼 죽은 목숨인데, 예, 그런 걸 봤을 때는 이 지금 주식시장, 손실이 있더라도 희망이 보인다라는 부분에서 굉장히 큰, 의의를 둘 수 있지 않나. 네, 그래서 많은 종목들이 이제 기회가 오고 있고 또 달리기 시작했고, 이건 이제 물린 분들이 탈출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물린 분들이 탈출을 하게 되면 이 자금이 또 다른 쪽으로 가게 될 거고, 또 저쪽에서 탈출한 사람들은 또 이쪽으로 오게 될 거고, 이렇게 해서 돈이 돌게 됩니다. 이 돈이 돌기 시작하면 어느 정도 적정한 수준까지 주가를 끌어올리는 원동력이 되는데, 지금 코스닥이 그런 상태다. 그래서 코스닥 같은 경우는 주식 투자 계속 하신 분들은, 코스닥만 하신 분들은 지금 상당히 많이 회복을 하시지 않았을까, 주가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시다시피 영신금속 같은 종목도 꾸준히 올라가고 있는데, 이게 지금 오른 거냐 그러면 예, 뭐 올라가지고 버티고 있는 거다라는 관점, 그리고 뭐 쏘고 있다 이런 관점에서 볼 수 있지만, 근데 또 한편으로 보면 그런 게 있습니다. 이 영신금속의 지금 가치가 그 코로나19를 지나고 나서 사실 뭐 거의 많은 종목, 많은 기업들이 좀비가 되어가고 있는데 금리까지 오르니까 버티기가 힘든 상황입니다. 그런 상태에서 잘 버티고 있기 때문에 그것만 갖고도 이전과 다른 평가를 받을 수 있는 이런 이제 옥석 중에서 옥이 있는 옥인 종목들, 예, 올라가도 아무 이상할 게 없고, 그게 뭐 제놀루션 같은 경우는 옛날보다 나빠졌지만 그동안 벌어놓은 돈이 있으니까 무상증자를 하든 뭘 하든, 예, 그래서 주주들을 챙길 수가 있고, 그리고 뭐 업황이 이제 개선되는 대창솔루션 같은 종목도 아직 안 올랐습니다. 이런 안 올란 종목들 한 번씩 쏘기 시작하면, 예, 또 괜찮을 겁니다. 분위기가 계속 좋아집니다. 이렇게 돈이 돌기 시작하게 된다면 코스피를 할 이유가 없습니다. 대형주를 할 이유가 없고, 대형주를 하는 게 안전하다는 건데 중소형주가 거래가 많으면 중소형주도 안전합니다. 근데 올라가는 게 차원이 다릅니다. 그러면 이제 중소형주로 자금이 몰릴 수밖에 없다. 그럼 대형주는 어떻게 되느냐? 이쪽으로 넘어가면 지금 삼성전자가 인위적인 채권, 아니, <laughs> 인위적인 감산을 하지 않겠다라고 했습니다. 이건 뭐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그냥 적당한 조정이겠지만 SK하이닉스 입장에서는 거의 뭐 사형 선고나 다름이 없습니다. SK하이닉스의 운명이 삼성전자에 달린 상황이 되니까. 네, 그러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상황에서 치고 올라갈 만한 동력이 없습니다. 물론 이제 나중에 평정이 되고 중국 업체의 진입을 효과적으로 차단하고, 예, 그래서 다시 이제 낸드 쪽도 시장이 정리가 되면 그럼 미래 반도체 수요가 늘어나는 것까지 더해가지고 한번 또 제대로 올라가는 날이 있겠지만 그 시기가 올 때까지는 좀 많은 시간이 필요할 것이다. 예, 이런 상태에서 삼성전자에 묶여가지고 지켜보니까 뭐 중소형주들은 날아다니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럼 이게 이제 이 심리가 저도 똑같이 겪었는데 예전에 2007년에 제가 2000년부터 해가지고 뭐 KTF, 지금은 이제 KT랑 합병했는데 KTF 주식을 시작으로 해서 그 다음에 이제 삼성전자, 기아차 이런 걸로 이제 시장이 나빴든지 좋았든지도 모르고 나름 재미를 봤습니다, 이때. 예. 일종의 어떤 품위 유지도 했었고, 그 등록금 다는 아니지만 절반 이상을 제가 등록금 주식 투자로 벌어서 냈었고, 근데 이러다가 군 입대할 때 이제 삼성전자를 들고 가는 바람에 <laughs> 조금 그랬지만, 예, 그래서 2006년에 갔다 오니까 삼성전자 이자밖에 안 되고 나머지 종목들이 완전 불이 붙은 겁니다. 2006년에 제대를 했는데, 그래서 요 당시에 이제 주식 투자를 삼성전자 아닌 증권주로 가보자 요랬었고, 그러다가 이제 2007년에 조금 또 터져가지고 재미를 봤습니다. 예, 재미를 보다가 생각한 게, 아니 이거 삼성전자만 고집할 일이 아닌 것 같다 라고 생각해서 이제 다른 종목들을 하다가 보니까 실제로 다른 종목들이 더 낫더라는 겁니다. 물론 이제 삼성전자 나을 때도 있었지만. 그래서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대부분 삼성전자 주식을 사는데 들어왔고, 그 개인 투자자들 삼성전자가 액면 분할을 함으로 인해서 개인 투자자들이 숫자가 엄청나게 늘어났습니다. 500만 명에서 지금 1000만 명 이상으로 늘어났는데, 그래서 이제 주식 투자를 안 하는 개인 투자자들이 없다라는 거. 개인이 거의 없다라는 거. 그러면 웬만한 사람들은 주식 투자 다 할 거고, 삼성전자 갖고 있는데 주변에서는 다른 걸로 수익 봤다 이런 얘기가 하나씩 들리기 시작할 겁니다. 그러면 삼성전자를 계속 갖고 있는 거에 대해서 회의감을 느낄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이제 심리 대다수는 그냥 본전 되면 파는 겁니다. 근데 삼성전자 본전을 안 줄 겁니다. 평균 한 7만 원 이상일 거고 많이 들어왔을 때. 근데 이게 지금 반도체 감산 안 한다 그랬는데 올라갈 동력이 없습니다. 그러면 계속 손가락만 빨면서 다른 종목 보면서 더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 그러면 그 중에서 일부는 또 과감하게 삼성전자를 그냥 정리합니다. 이거 안 오르니까 손해 조금 보고 다른 걸로 많이 해야지. 그래서 많이 하는데 성공하면 이제 삼성전자 너무 안 올라가서 다른 걸로 많이 했습니다라고 이런 또 얘기가 올라오게 됩니다. 들리게 되고. 점점 심리가 이제 훼손이 되니까 결국 나중에 삼성전자 주가가 올라도 돈을 벌 사람은 그렇게 없을 것이다. 그러면 이제 지금은 자금이 계속 몰리니까 우리가 중소형주 위주로 가야 되는데 적어도 한 달은 괜찮을 것 같고, 이 시기에 여러분들 돈을 벌어놔야 됩니다. 그럼 뭘 사야 돈을 벌 수 있느냐? <laughs> 예, 뭘 사야 돈을 벌 수 있느냐? 그냥 보고 괜찮은 종목 아무거나 사셔도 됩니다. 많이 오른 거 빼고, 예, 많이 오른 게 더 오를 수도 있고 그렇지만 많이 오른 거 빼고 그렇게 하셔도 되고, 네, 그리고 에스케이에 대해서 조금 이제 부연 설명을 해드리자면, 지금 삼성전자가 에스케이가 지금 1분기 아마 한 4조 원 정도 적자가 날 것 같습니다. 1분기. 그래서 삼성전자가 인위적 감산이 없다고 했으니까 올해는 한 20조 정도 적자가 나지 않을까 싶은데, 이 정도 적자가 나면 앞에 적자도 있고 하니까 그 SK 하이닉스의 순자산이 한 30조 정도로 떨어집니다. 순자산이 30조 원인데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투자는 계속 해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10조 원 투자할 거 5조 원으로 줄이긴 했는데 어쨌든 투자도 나가야 되고, 그리고 계속 비용은 쏟아지게 되고, 특히 낸드 쪽에서는 참 SK 하이닉스가 완전 헛발질했는데 지금 중국에서 232단 낸드 제품이 나왔습니다. 물론 방식은 조금 후지긴 하지만 이렇게까지 빨리 나올 거라고 생각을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검색을 해보면 여기 보시면 작년 말에 이미 나왔습니다. 그게 낸드 쪽은 이미 예고가 됐다라고 볼 수 있는데, 낸드 플래시 3D 낸드 플래시 232단인데 이 232단 양산을 한다는 건 세계 최초입니다, 사실. 물론 이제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뭐 삼성전자가 제껴졌다 이런 것까지는 아니지만 생각보다 너무나 빨리 따라왔습니다, YMTC가. 근데 이제 지금 미국 아니면 이것도 뭐 태양광이나 아니면 저기 우리 LCD처럼 중국에 잡아먹힐 상황인데, 그나마 이제 미국에서 장비 수출 금지를 하면서 신규 투자가 중단이 된 상태입니다. 굉장히 놀라운 부분입니다, 이거는. 예. 그래서 지금 낸드 쪽은 완전 엉망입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중국 정부의 자금력을 감안했을 때 한 5년 정도는 낸드에서 적자가 날 것이다. 근데 낸드에 하필 그 저번에 설명드렸듯이 키옥시아 하는데 4.3조 넣고 인텔 중국 거 인수하는데 10조 넣고, 이거 그냥 다 날아간 돈입니다, 사실상. 그리고 자기네 생산 설비도 사실상 뭐 투자한 거 다 날아간 셈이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까지 더하면 SK 하이닉스가 진짜 망할 수도 있겠다 라는 그런 상태가 됩니다. 그러니까 낸드에서 살아남아야 되는데 삼성전자는 확실하고 나머지가 이제 마이크론하고 SK 하이닉스하고 그 도시바의 키옥시아하고 이 정도가 지금 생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마이크론은 사실 기술이 어느 정도 좀 완성이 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나머지가 이제 키옥시아랑 SK 하이닉스인데, 사실은 SK 하이닉스가 훨씬 우위였지만 D램 가격이 떨어지면서 수익이 안 나니까 이제 똑같아졌습니다. 여기에 이제 YMTC가 중국 정부 돈으로 들어오니까 그냥 피 터지게 싸워야 되는데 삼성전자가 인적 감산 안 하니까 D램 가격이 계속 약세고, 그럼 한 2, 3년 동안 이런 어마어마한 적자, 한전이 저렇게 대규모 적자가 나서 휘청거렸는데 비슷한 양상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SK 하이닉스에 대한 조금 매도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당장은 아니고 어느 정도 반등을 하면, 지금까지 많이 내렸기 때문에 또 거기에 대한 어떤 탄력이 있어야 되고, 네, 그리고 SK 하이닉스 지금 EB 발행을 했는데 EB가 뭐냐면 자사주를 기반으로 만드는 겁니다. 예, 교환사채입니다. 그래서 그 15억 달러 규모의 자사주 기반의 교환사채를 발행을 했고, 2.4% 기반으로 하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이자.
금리가 안 보이는데? 그러면 공시로 가서 표면이 이제 좋습니다. 예. 잘 발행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한숨 돌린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앞으로 들어갈 돈에 비하면 뭐 크진 않으니까. 예, 그리고 이미 현금이 좀 후달리기 시작했다라는 그런 상태라서 그거 감안해서 굉장히 부정적으로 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댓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예. 이 그룹 자체가 조금 문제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네, 당장 아니지만. 네, 감사합니다. 예, 근데 지금 대비할 수 있을 때 대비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고. 아, 예. 에코프로비엠이 무너져야 되는데 시장이 안 무너지니까 또 잘 버팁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시장이 지금 그래도 지나고 돌이켜보면, 와, 10월 같을 때는 뭐 레고랜드 터지고 이랬을 때는 정말 또 희망이 안 보이다가 지금은 그래도 또 버틸만 합니다. 이러다가 또 나중에 좋아지면 또 주식 할만하고 우리 다 까먹고 또 어려웠던 거 다 까먹고 또 주식 투자를 또 즐기게 될 텐데. 예, 테크윙. 아, 물 타고 싶으시다. 예, 테크윙 켜놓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다 또 너무 좋다가 또 얻어터지고 뭐 이걸 반복하게 될 텐데, 그래도 최악을 지나갔고 그 과정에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했다는 거, 약간의 보람을 느낍니다. 뭐 제가 큰 도움은 안 됐겠지만, 예, 그리고 앞으로 시장이 좋을 때 사실 또 뭐 별 도움이 안 될 겁니다. 왜냐하면 종목을 제가 추천을 하는 것이 뭐 특정 종목을 만약에 하나를 추천을 한다 이렇게 돼버리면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고, 네, 그 안에서 또 문제들이 파생이 됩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 투자에도 그렇게 좋은 영향을 끼칠 수가 없고, 어쨌든 뭘 하든 안 하든 상관없이 올라가는 종목이어야만 하는데, 예, 그게 이제 뭔가 인위적인 게 들어가면 안 되니까, 예, 말씀을 드리는 거고, 예, 그래도 앞으로 시장이 좋으면 웬만큼, 예, 대부분 다 현금을 갖고 계신 경우는 없기 때문에 물려있는 종목들이 해결이 될 거고, 거기서 이제 좀 숨을 쉬실 만한 상태가 될 겁니다. 그리고 시장이 계속 돌아가면서 좋다면, 순환매가 나온다면 나온 종목으로 다른 거 해결 안 된 거 물 타가지고 손실 낮추고 그거 또 나오고 또 나오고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다 나오게 됩니다.
예, 그래서 다시 수익 보면 역시 난 주식 투자에 좀 소질이 있는 것 같아부터 시작해서 그 또 우리가 부동산을 부러워하다가 부동산 들어가신 분들은 또 고통을 받고, 우리는 주식이 먼저 또, 예, 상태가 괜찮은, 예, 그런 환경이고, 이러면 또 인생 역시 새옹지마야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고, 예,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계속 반복되는 거 앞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우리가 약삭빠르게 대응을 하는 분들하고 그냥 곰처럼 대응하는 거하고, 예, 비교하면 이 황소나 곰은 어쨌든 시장이 결국은 우상향이기 때문에 바보같이 들고 있어도 수익 보고, 일단 멀쩡한 종목이란 전제로 또 열심히 매매해도 수익을 봅니다. 근데 이 돼지가 되면 수익을 못 봅니다. 그래서 항상 탐욕 올라가면 더 올라갈 것 같고 내려가면 더 내려갈 것 같고, 이런 심리만 잘 극복하면 또 어렵지 않을 겁니다. 예. 한동안 또 어려운 일이 없을 거고. 예, 테크윙 마이너스 21%인데 반응은 왔습니다. 예, 반응이 왔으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방향은 잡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단기적으로 이격이 조금 큽니다. 그러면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흘러갑니다. 조정을 받고 21선까지 조정을 받고, 예, 통상적으로 여기 자리가 이런 자리, 예, 이런 자리 정도로 기준을 잡을 수가 있고, 여기서 흘러가는 게 단기 상승폭이 컸기 때문에 조정받고 이게 올라오고, 이 정도에서 타협을 보고, 예, 다시 가는 게 일반적입니다. 예, 그리고 거래량이 어느 정도 붙었으니까 이 정도 흐름까지는 가능할 것 같은데, 그러면 내가 물을 꼭 타야 되겠다. 예, 그럼 이런 자리들은 더 빠질까 봐 못 탔다 치고, 여기서는 이제 옆으로 가니까 못 탔다 치고, 지금 이제 방향을 정했으니까 타야 되겠다. 그러면 조정할 때 타시는 게 맞습니다. 네, 그래서 한 7,000원까지 밀리면 추가 매수를 통해서, 예, 대응을 해보시면, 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이거는 비교적 좀 답이 간단한 게, 테크윙 같은 경우는 좋은 회사고 또 실적이 잘 나오고 있는 기업이고 또 기술이 어느 정도, 예, 완성된 업체라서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주가 흐름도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거고, 예, 거기에 따라서 그런 물타기 전략이 괜찮은 건데 어떤 신호도 나오고 있고 이격만 줄이면 충분하기 때문에, 예, 조정 시 매수. 예, 다만 그대로 달리면 어떡하느냐, 그대로 달리면 보유 중인 거 해결되시니까 괜찮은 겁니다. 예, 그렇게 하셔야지, 정확하게 다 따먹으려고 하시면 오히려 그 대응이 꼬이게 되니까, 예, 그런 부분 감안하셔가지고 해나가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궁금한 종목 에스엠이 어떻게 됐을까?
예, 그래서 94,400원입니다. 그 공개매수 경쟁률이 이례적으로 높았는데 아무래도 이제 주가하고 그 괴리가 컸고, 하이브가 굉장히 바보 같은 짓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공개매수 입찰하기 직전에 그런 결정을 하면 되는데 굳이 미리 정해가지고 그 경쟁률을 높여줬다라는 거. 그래서 자기들이 못 팔아먹고 남았는데 이수만 그 전 대표가 보유한 지분까지 자기들이 12만 원에 사줘야 되니까 부담이 매우 큽니다. 물론 유통주식수가 줄었으니까 이제 주가 자체는 조금 업되는 게 맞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그 많은 주식을 처분을 못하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스러운 상황이고, 그래서 많이, 많이 미련했다라는 거, 여기서. 그러면 이제 우리는 항상 그런 거에서 투자 기회를 삼아야 되니까, 아, 하이브가 바보네? 그러면 하이브 주가 떨어지는 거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보니까 이미 떨어져 있습니다. <laughs> 예, 더 떨어지겠지만 어쨌든 떨어져 있으니까 여기서는 투자 기회를 잡기가 조금 어려운 상태. 예, 그러면 카카오는 그래도 비싸게 샀으니까 카카오는 문제가 되지 않을까. 근데 이거 더 비싸게 분양을, 아니 분양이 아니라 더 비싸게 상장을 해버리면 되니까 문제가 없습니다. 예, 그러면 결국은 현 시점에서는 우리가 투자 기회를 찾지 못하는데, 그래도 하나 명확한 것은 앞으로 K-팝이라는 게 결국은 죽을 것이다라는 거. 그럼 카카오는 그냥 전체적인 사업 안에서 K-팝을 넣은 거고, 에스엠이나 와이지나 이런 이제 K-팝 관련된 회사들은 거품이 좀 빠지지 않겠냐, 이런 관점에서 볼 수 있고, 아직까지 많이 오르진 않았습니다. 다만 이번에 에스엠이 이런 K-팝이 망한다라는 부분까지 더해서 굉장히 좋은 기회였는데, 하이브가 바보짓 할 줄 몰라서 하이브가 나중에 바보짓 할 때 같이 해야지 이런 생각을 하다 기회를 놓친 게 참 아쉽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예, 그리고 에코프로비엠은 21선을 안 깨고 또 올라왔습니다. 예, 올라왔고, 결국은 여기서 이제 수렴을 해서 깃발형을 만든 다음에 방향을 정하게 될 것인데, 이 방향이 어떻게 정해질지 모르겠지만 이 개별 종목으로만 생각한다면 얘는 무너져야 마땅한데, 코스닥이 워낙 기세가 좋으니까 장이 꺾일 때까지는 그래도 버티지 않을까에 대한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매도는 그때 가서 해야지. 일단 혹시 제가 또 이 상황과 타협해서 때릴 수도 있으니까 그냥 돈 다 빼버렸습니다.
네, 그리고 POSCO홀딩스. POSCO홀딩스가 이전에 안 보여주던 모습을 보여주는데, 40만 원이 과거에 굉장히 좀 부담스러웠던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이 40만 원까지 오면 value 측면에서 이제 부담을 가지게 되는데, 그러나 과거의 포스코보다 지금의 포스코가 훨씬 더 좋아졌고, 또 2차 전지 소재도 머금고 있고, 그래서 이게 40만 원에서 밀렸던 부분을 이번에 만회를 할 수 있을까, 더 돌파할 수 있을까에 대한 부분인데, 이 거래량을 생각했을 때는 이번엔 돌파다. 예. 누가 이렇게 사느냐? 개인이 산다. 왜? 2차 전지라고 하면 다 쓸어 담고 있으니까. 그러면 그 개인들의 돈이 어디서 나오느냐? 지금 코스닥이 바닥부터 올라오면서 원금을 찾게 해준, 그 자금이 이제 이쪽으로 들어오는 겁니다. 결국 또 고점을 잡겠다는 얘기니까. 그래서 저는 요 투자 주체라든지 과거에 40만 원에서 계속 부딪혔던 부분들, 그리고 이번에 거래량이 많기 때문에 돌파는 하겠지만 좀 시원한 돌파보다는 올라가서 다소 꺾이는 그런 흐름이 되지 않을까에 조금 무게를 둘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POSCO홀딩스가 지주회사이기 때문에 이 자회사들이 올라가더라도, 자회사들이 실적을 내더라도 그거에 대한 반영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기에 조금 부정적으로, 지금 현재 들어가는 걸로 따지면 굉장히 부정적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 당연히 보유 중인 분들은 지금 이 즐기는 시기니까, 꺾일 때까지는 보유를 하시는 게 맞고, 그렇습니다. 네, 장중료 시장 점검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